네, 제가 두 번째 읽어드릴 동시도 달보드레한 맛이 입안 가득에서 네, 골랐는데요. 선바위, 권지영. 앉아 있어도 선바위, 잠을 자도 선바위, 가만 서서 멀리 바라보다가 한참을 기다리다가 선채로 바위가 되었다지. 마음속 가득 햇빛, 달빛 빼곡하게 담았다지. 선채로 이야기가 되었다지.
선바위는 어떤 뜻이라고 알고 있으면 좋을까요?
네, 선바위는 어, 제가 고향이 울산인데요. 울산에 선바위라는 곳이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제 제가 순우리말을 공부하면서 순우리말 사전에 선바위라는 말이 수록돼 있는 거를 보고 좀 의아스러웠죠. 내가 알고 있는 선바위는 울산에 있는데 왜 그 선바위가 여기 <laughs> 들어있을까? 네, 그러면서 찾아봤더니 산이나 들, 물 한가운데 우뚝 외로이 네, 커다랗게 서 있는 바위를 선바위라고 해요. 제가 오늘 <laughs> 네, 미니 선바위를 가져왔는데요. 네, 이렇게 물 가운데 네, 우뚝 산처럼 솟아나 있어요. 네, 그래서 가까이 다가가면 이 산처럼 솟아나 있는 커다란 바위에 결도 있고, 네, 층도 있고 무늬도 있어요. 이제 그런 바위를 멀리서 사람들이 바라보죠. 네, 선바위란 뜻은 네, 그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어, 제가 알고 있던 선바위는 지명이었는데 네, 다른 우리말이 있었구나. 그걸 알게 되면서 짓게 되었어요.
그 오늘 또 예쁜 달력에 조개도 같이 가지고 오셨는데요.
<laughs> 네.
예, 어떤 이야기를 하시고 싶으신 걸까요?
네, 제가 이제 선바위를 금방 읽었는데요. 선바위가 자연물 형상화돼 있는 자연이잖아요. 누가 인위로 이제 만든 게 아니라 언제, 언제부터 있었는지, 어떻게 생겨났는지 모르지만 항상 우리 곁에 있었던 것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조개, 조개 껍데기, 뭐 바다, 그리고 선바위뿐만이 아니라 뭐 나무, 산, 네, 자연에서 많이 얻게 되는 그런 영감들이 있어서 오늘 네, 조개 껍데기 이런 게 네 개가 있어요. 네, 그 중에 하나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음, 어, 시가 작가님한테는 어떤 의미인가요?
어, 시는 시를 쓰는 사람들이 요즘 많다고 하죠. 그리고 누구나 시인이고 어린이도 누구나 시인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반면에 또 시를 읽는 사람은 별로 없다. <laughs> 그리고 시집을 사는 사람들은 갈수록 줄고 있다. 네, 아이러니한 세계죠. 어, 시를 쓰고자 하는 사람들은 많고 읽는 사람은 적다고 하는데 어, 그게 다는 아닌 것 같아요. 시를 읽기 때문에 쓰려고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게 있어서 시란 네, 일상생활. 네, 아이들을 보면 어린이는 하나의 우주라고 생각되고 아주 무한으로 뻗쳐나가는 그 끝을 알 수 없는 우주 같은데 어, 시도 마찬가지로 제게는 커다란 하나의 밝고 어두운 세계 같아요.